K-9 자주포는 한국 방위산업 역사상 최고 걸작이다. 기본기가 탄탄해 세계 자주포 중 최상위권 모델로 꼽힌다. 수출 시장에서도 큰 호평을 받았다. 터키는 한국으로부터 기술, 부품을 수입해 현지화 버전 티 백오십오를 생산 중이다. 호주, 홀란드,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등 세계 각국이 케이 나인을 도입했다. 최근 백문을 전력화한 인도의 반응이 특히 좋다. 인도는 큰손이지만 방위산업체들이 협력을 꺼린다. 관료, 기업가 비리가 만연하고 업무 처리 속도도 느리다는 악평이 자자하다. 자체 생산 능력이 떨어져 멀쩡한 무기 모델도 인도 현지 생산 딱지가 붙으면 애물단지로 전락하기 일쑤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케이 나인을 개발한 한화디펜스가 인도 자주포 사업을 따냈을 때도 우려가 쏟아졌다. 사업 관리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인도를 사업 파트너로 삼으면 납기 지연과 제품 불량이 속출할 수 있다는 것. 하지만 예상과 달리 한화디펜스는 당초 일정보다 빠르게 케이 나인을 납품했고 불량률도 낮았다. 나렌드라 모디 총리와 라즈나트 싱 국방장관 등 주요 인사들이 인도 현지 케이 나인 생산 라인을 찾아 만족감을 드러냈다. 인도 정부는 케이 나인을 분쟁 가능성이 높은 인도 중국 국경 지역에 전진 배치했다. 인도 군사 전문가와 국민은 무력 충돌 시 케이 나인이 중국 인민해방군을 격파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이에 중국 최대 군사 전문 매체가 인도의 케이 나인에 대한 기대감을 조롱하는 특집 기사를 냈다. 삼월 오일 중국 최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시나 웨이보의 군사 전문 페이지 시나 군사망은 인도가 최근 배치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중국의 신형 자주포에 비해 훨씬 성능이 떨어진다는 내용의 기사를 게재했다. 케이 나인의 종이 제원만 우수할 뿐 실제 성능은 떨어진다는 비난이었다. 이 기사는 케이 나인은 중국산 피엘제트 공오 자주포보다 사거리와 발사 속도, 탄두 중량에서 열세다. 가장 큰 단점은 신뢰성이 낮다는 것이라며 케이 나인은 실제 포격전에서 긴 사거리와 높은 성능을 전혀 구현하지 못했다. 육문 중 절반이 파괴됐는데 케이 나인을 파괴한 것은 북한의 구식 견인 곡사포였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일부 국가가 케이 나인을 구매한 것은 순전히 한국이 반도체, 자동차 생산 기술을 제공한 덕분이라는 억측을 내놨다. 중국 매체 주장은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 해병대 케이 나인 진지를 타격한 것은 칠십육 점 이 밀리미터 견인포가 아니라 이보다 훨씬 강력한 백이십이 밀리미터 방사포였다.
또한 방사포 포격으로 파괴된 K-9은 단 일 문도 없었다. 당시 연평도에 배치된 K-9 육 문 중 일 문은 사격 훈련 중 발생한 불발탄 처리 문제로 정비 중이었다. 나머지 오 문 가운데 이 문이 방사포탄의 일부 피해를 입었다. 그마저도 일 문은 몇 분 만에 수리를 마치고 포격에 나섰다. 결과적으로 한국군은 K nine 사 문으로 북한군을 타격했다. 북한군 방사포 진지를 공격한 K nine의 탄착군 분석 결과 실제 성능이 카탈로그 데이터보다 우수한 것으로 드러났다. 인도 등이 한국의 반도체, 자동차 기술 제공 때문에 K nine을 구매했다는 주장도 거짓말이다. 터키는 K nine 부품과 기술을 함께 도입했으며 호주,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등에서는 독일 피제트에이치 이천 등과 경쟁을 벌여 선정됐다. 중군사 전문 매체 K nine 비방 모두 거짓. 중국 매체의 주장 중 가장 황당한 것은 피엘제트 공오 성능이 K nine을 압도한다는 것이다. 피엘제트 공오 개발사 중국 북방공업은 피엘제트 공오가 십오 초 동안 일 문 티오티 time on target 일 문의 화포가 세 발의 포탄을 각각 다른 각도로 사격해 표적을 동시 타격하는 것 사격이 가능하다고 주장한다. 역설적으로 중국 측이 공개한 피엘제트 공오 훈련 영상을 보면 백 퍼센트 과장임을 알 수 있다. 피엘제트 공오는 포탄을 쏠 때마다 차체가 심하게 요동친다. 사격 반동을 상쇄하는 주퇴 복좌기와 차체의 서스펜션, 성능이 형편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주포 발사 때 포신이 위아래로 요동치면 탄착군이 크게 벌어진다. 오차가 최대 수 케이엠에 달할 수도 있다. 중국군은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피엘제트 공오 자주포를 단 삼백여 문 구입했다. 중국군이 보유한 화포 이천 문 가운데 칠분의 일을 조금 넘는다. 수출 시장은 물론 자국 군대에게도 홀대받는 무기라고 할 수 있다. 지금도 세계 각국의 러브콜을 받는 K nine과 비교가 불가능한 수준이다. 중국 군사 전문 매체의 빗나간 국뽕에 각국 군사 전문가의 조롱이 쏟아지는 이유다. 이. 한화디펜스 참여 인도 자주포 사업 순항. 한화가 참여한 인도 자주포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한화가 바라고 있는 인도 대공무기 사업 확보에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감지된다. 이십일 업계에 따르면 인도 기업 라센 앤 투브로는 최근 계약에 명시된 백 문 중 구십일 문의 K nine 바지라를 생산해 예정보다 빨리 인도군에 인도했다고 밝혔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K-9 바지라는 한국산 K-9 자주포가 더위와 사막 지형 등 인도 현지 상황에 맞게 개량된 모델을 말한다. 엘앤티가 한화디펜스와 함께 손을 잡고 수주했다. 앞서 한화디펜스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인도 정부와 K-9 자주포 백 문에 대한 수출 계약을 맺었다. 당시 계약 규모는 기술 이전 가치를 포함해 사백오십억 루피, 현지 업체와 오 대 오 비율로 합작한 사업이라 한화디펜스의 사업 규모는 약 삼천칠백억 원 상당이다. 모디 정부가 내세운 제조업 활성화 정책인 메이크 인 인디아에 따라 한화디펜스가 현지 기업인 엘앤티와 협력해 사업을 확보한 것이다. 초기 인도분 십 문은 한국에서 생산되고 나머지 구십 문은 인도 K-9 바지라 생산 공장에서 한화의 기술 지원을 받아 제작된다. 부품의 오십 퍼센트가량도 인도산으로 구성된다. 엘앤티가 예정보다 빨리 사업을 이행하면서 한화디펜스가 바라는 인도 대공무기 사업에도 청신호가 켜졌다. 한화디펜스는 현재 삼 조 규모의 인도 대공무기 사업에 참여 중이다. 인도 자주방 공포미사일 시스템 사업의 우선 협상자 지위를 확보한 상태로 최종 계약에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 본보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참고 단독 한화디펜스 삼 조 인도 무기 사업 우선 협상자 지위 유지. 특히 지난해 말 한국과 인도가 양국 간 국방교류 협력을 도모한 만큼 에스피에이디지엠에스 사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흘러나온다. 서욱 장관은 당시 나라번의 총장과의 회담에서 인도에 수출을 추진하고 있는 대공무기 사업에 대한 협조를 당부했다. 삼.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일걸프, 이라크전서 명성, 북한도 기겁. 육군이 삼조 천칠백억 원을 투입해 아파치급 대형 공격 헬기 서른여섯 대를 추가로 도입한다. 북한은 우리 군의 대형 공격 헬기 전력 증강 사업을 북침전쟁 준비라며 연일 비난 중이다. 삼십육 대 모두 미보잉사 아파치 가디언으로 결정나면 육군은 동아시아에서 에이에이치 육십사의 최대 보유국이 된다. 일본이 십이 대, 인도 삼십육 대, 대만 이십구 대, 싱가포르 십칠 대, 인도네시아가 팔 대의 에이에이치 육십사를 각각 운용하거나 최종적으로 운용할 예정이다. 이십육 일 군 당국 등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삼 년 에이에이치 육십사의 도입이 결정됐다. 총 사업비 일조 팔천여억 원이 투입. 이천십칠 년 삼십육 대가 육군에 인도됐다. 현재 육군은 항공작전사령부 이하 두 개 아파치 헬기대대에 삼십육 대를 전량 배치해 운용 중이다.
대형 공격 헬기 이 차 사업 기종으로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삼십육 대가 추가 도입될 경우 우리 군은 총 칠십이 대를 보유하게 된다. 주한미군 사십팔 대까지 더하면 한반도에만 아파치 백이십 대가 배치된다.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초기 모델인 에이에이치 육십사는 천구백구십에서 천구백구십일 년 제일 차 걸프전에서 이라크군 기갑부대를 상대로 위력을 떨쳤다. 미육군 조사 결과에 의하면 이백이십칠 대 에이에이치 육십사가 이라크 전쟁 기간 이라크군 전차 팔십여 대, 장갑차 백사십여 대, 각종 화포 이백오십여 문을 파괴했다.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는 일대로 적전차 열두 대를 격파할 수 있고 한 개 대대 규모는 신형 전차 구백 대 북한 기갑 전력과 맞먹는 수준으로 평가받는다. 때문에 군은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가 서북 도서 등 북한 국지도발 억제뿐 아니라 북한 전차 등 기계화 부대와 다연장 로켓, 특수부대를 태우는 공기부양정을 상대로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는 레이저 조준으로 최대 팔 킬로미터 거리에서 적전차나 벙커를 격파할 수 있는 헬파이어 미사일 열여섯 발을 장착할 수 있다.